안녕하세요. 자, 잘 쉬고 오셨습니다. 그죠? 지난 시간까지 우리 유해화학물질 열심히 했죠? 열심히 해서 뭐 고생 많았습니다. 고생 많았고 다 왔죠? 이제 중금속이랑 아유, 인체 구조 및 대사. 저는 뭐 개인적으로 유해화학물질하고 그 다음 인체 구조 대사 이런 부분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뭐 다른 것들은 뭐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는 건 아니고 <clears throat> 각자 다 뭐랄까 쉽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고, 아, 요건 좀 내가 좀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죠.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금속이요. 중금속 뭐 굳이 우리가 뭐 중금속 뭐 말을 해야 중금속이다 아니다 이거 그건 아니죠. 중금속 다 알죠. 다만 중금속에서 중금속 우리 공부를 할 건데 중금속을 다 알면 좋겠죠. 다 알고 싶죠. 중금속 구석구석 다 알고 싶지만 뭐랄까 그래도 시험에 나오는 비중별로 알면 좀 좋겠다. 그리고 어떤 애들이 중금속 중에서 그 많은 중금속 중에서 뭐 요즘 뭐 희토류네 뭐네 엄청 많죠. 그 많은 중금속 중에서 가장 우리 위생기사, 산업기사 시험에 가장 빈도수를 많이 차지하는 친구가 수은입니다. 수은. 수은. 그 다음에 납. 예. 적어도 수은하고 납 정도는 알고 지나가자. 납은 우리 히포크라테스 선생님께서 이미 그 중독성이나 납에 대한 위험성을 알려주셨고 4세기경에. 그리고 그것도 BC 4세기경이다. 그죠? 예. 그리고 수은은 이미 우리 문송면 씨를 통해서 우리가 이미 수은에 대한 문제점을 알게 됐죠. 우리나라 자체 내에서도 뭐 해외에서는 이미 그 전적인 사례가 있었고요. 그런 시험이 많이 나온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 중금속의 종류는 뭔가? 어떤 종류들이 있는가? 중금속이 뭐 다 중금속이라고 할 수는 없죠. 자, 비중이 얼마? 4.0. 4.0 이상 어떤 거? 금속 원소를 중금속이라고 한다. 정의입니다. 그죠? 예.
이 원소들의 대표적인 게 Hg, 예, 수은, 수은, 수은. 이게 지금 무게순으로 보이네요. 그죠? 납, 납. 그 다음에 카드뮴, 크롬, 뭐 구리, 니켈, 아연, 망간, 뭐 많죠? 뭐 코발트, 주석. 이외에도 화학적으로 금속과 비금속의 중간 성질, 중금속도 있지만 대개 비중이 큰 비소나 안티몬이나 이것도 중금속으로 간다. 이 중금속들은 모두 허용 기준 이상 체내에 흡수되면 인체의 위해성, 허용 기준치 이상 들어오면 위해성을 나타내며 작업장 내 오염물질로 관리가 필요한 성분들이다. 필요하다. 유해 화학물질만큼 필요하다. 자, 중금속의 발생원은 금속류는 건축, 집 지을 때 금속류를 많이 쓰죠. 그 다음 뭐 자동차, 뭐 비행기, 뭐 전기 PCB, 반도체, 뭐 제철소, 주물공장, 도자기 공장, 뭐 냄비 공장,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페인트 안에도 납성분이 들어가니까요. 자, 여기 보면은 금속류, 건축, 자동차, 항공, 전기, 유리, 색소, 염료, 다양한 산업에 우리가 석기 문화를 지나오면서, 그죠? 구석기, 신석기 지나왔다, 그죠? 구석기, 신석기 문화를 지나오면서 그 다음에 청동기, 그때부터 금속을 만지기 시작, 그때부터 우리는 중금속에 노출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청동기부터. 왜? 구리, 구리. 주석이랑 구리랑 넣어서 만드니까. 청동기. 그 다음에 또 철기 문화로 넘어왔죠. 예, 철기 문화로 넘어가고, 그 철에다가 엄청난 혼합해서 만들어서 크롬까지 넣어서 뭐 스테인레스 스틸까지 만들어지는, 지금도 철기 문화. 요즘은 철기 문화라기보다는, 철기 시대에 살고 있기보다는 요즘은 플라스틱 문화라고 해야 되겠죠. 철기 문화 다음에 플라스틱 문화입니다. 지금 플라스틱 문화죠. 자, 뭐 어쨌거나 좀 빗나갔는데요.
자, 이렇게 사용되고 있다. 각종 작업 공정에 노출될 수 있다. 심지어 용접만 해도 흄으로 들어오죠. 이때 생산 공정의 형태와 이용되는 원자재나 첨가물 등에 따라서 서로 다른 중금속에 노출된다. 얼마 전에 텔레비전에서 그 스리랑카인가? 뭐 거기 아마 동남아시아에서 뭐 수리하는 분들인가 봐요. 뭐 용접해서 자동차 같은 거 수리해서 중고 자동차를 뭐 고쳐서 이렇게 하시는 분인데, 막 그냥 일반 자동차가 아니고 포크레인 같은 건설 장비 자동차를 수리를 하고 계셨는데, 그런데 그분들이 그냥 선글라스 하나만 끼고 용접을 하고 계신 거예요. 너무 놀랬죠. 네, 선글라스 하나만 끼고 호흡기로 다 들어오는데. 그래서 우리도 저희 윗세대들은 아마 그렇게 하셔서 산업을 일으키셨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각종 이제 뭐 질병들에 많이 노출되고 또 많이 또 일찍들 돌아가시고 그러셨죠. 좀 안타깝습니다. 그런 거 보고 너무 놀랐습니다, 저는. 자, 이렇게 해서 노출됩니다. 중금속의 대표적인 노출원으로는 용접, 예. 납원 용접, 납땜. 예전에 그 우리나라 전자사업 70년대, 80년대 전자산업이 활성화될 때 그냥 그 공장에 일하는 직원들 책상 앞에 앉아서 그냥 어떤 그 배기시설, 덕트 시설이 없이 그냥 맨손으로 그냥 납땜 하죠. 그러면 연기가 어떻게? 흄. 축전지 제조, 배터리 만들 때, 또 페인트 안료에도 들어있다고 했죠. 예, 페인트 안료, 석유 정제. 수은 같은 경우에는 온도계, 그렇죠? 온도계 만들다 공장에서 사고가 생겼죠. 수은등, 우리 가로등 수은등 있죠. 예, 가로등, 혈압계, 이게 다 수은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의약품, 수은 아말감, 이 치료하는 이 치료제 아말감에도 수은이 들어있습니다. 페인트와 목재업. 그 다음에 카드뮴은 전기 도금, 기판, 전기 기판 만들 때, 판금, 용접, 합금, 반도체, 배터리 만들 때. 크롬은 크롬 도금하는 것, 우리 뭔가 산업시설이나 뭔가 자동차 반짝반짝하게 하는 거 있죠. 빛이 거울처럼 빛나는 거, 그거 다 크롬 도장입니다. 크롬 도금, 피혁 제조, 색소 방부제, 스테인리스. 예. 스테인리스 스틸도 5% 정도의 크롬이 들어가서 반짝반짝하게 녹이 슬지 않게 하는 거죠. 스테인리스 스틸을 용접할 때, 염색 작업, 또 망가니즈는 망간은 철강, 그 다음에 용접봉 만드는데, 그 다음에 용접봉을 만들 때 생기면 당연히 용접 작업할 때도 올라오겠죠. 흄으로. 다양한 노출원으로부터 방출되는 중금속이 체내 침입 경로는 첫 번째 제일 쉬운 게 해야 되는 게 호흡기. 호흡기를 통해서 노출이 가장 흔하고 쉽다. 예. 그 다음에 소화기 계통은 구강으로, 입으로 들어오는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는 대개 우리가 대사라기보다는 소화기 계통으로서 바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호흡기로 들어오는 경우는 혈관 따라 다 다니죠.